네, 진현정입니다. 아기 다람쥐 또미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? 어, 이 코드는 다장조예요. 다장조는 아무것도 없죠. 그러면 C 코드, 도 자리로 시작을 해요. 먼저 악보들을 한번 쳐보고 다음에는 제가 이제 제 코드 반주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악보를 쳐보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반주가 들어가 있어요. 자, 반주를 자, 사분의 사 박자라고 이 리듬을 잘 쳐주는 것보다 리듬이 좀 들어가면 훨씬 더 좋아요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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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자, 그러면 여기는 또 분산 라운드 있어요. 자, 이번엔 또 옥타브도 들어가 있어요. 빰, 빰. 자, 이런 리듬이 들어있네요. 저가, 제가 치는 반주랑 좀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반주를 한번 해볼게요. 저도 이렇게 리듬 반주를 좀 들어가, 들어갈 거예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약간 느낌이 비슷하긴 한데 왼손을 조금 더 흥겹게 리듬하게 쳐주시면 좀 더 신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. 같이 한번 해보세요.